아, 여기서 침입하면은 애들이 그건가봐. 보스를 들어가 버려가지고. 아이템 안 먹은 데를 한번 찾아볼까, 진짜? 내가 이 구역에 안 먹은 데가 있을까? 과연? 근데 아까 위에 저 지붕 찾은 것도 그렇고 있긴 있지 않을까? 어딘가에? 어? 아, 침입하고 있습니다구나. 암령이 되어 침입합니다라고 떠야 돼. 내가 아이템을 안 먹은 곳이 있을 리가 없어. 다 처먹었으니까. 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 침입하기 전까지 그러면은 검색을 하자, 나는. 침입은 침입이고. 파랗게 질린 혀였나? 페이지에서 찾기. 파랗게. 어? 불사자. 잠깐만. 야, 불사자거리 파트에서도 아이템을 3개. 야! 제가 지금 블로그를 봤거든요? 근데 전체 아이템이 3개밖에 없나봐. 주워서 먹을 수 있는 건. 내가 그걸 다 먹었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지금. 저기 있다. 아, 영체야. 아! 불의 주인.
어우. 어딜 처먹어. 둘 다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어쭈. 아, 피가 난다. 쟤도 타도야. 아오. 아니, 왜 자꾸 둘이 붙어 다니는 거야? 이게 1대1이면은 얘기가 다르죠. 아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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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진린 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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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디어. 이걸 암령이. 아, 왜 그걸 제사장으로 가, 멍청아. 아, 이겼어. 나 이번에 보스도 안 잡았는데 왜 이렇게 기쁘냐? 곡괭이 들어야죠. 아, 근데 혀가 또 필요하면은 그때마다 여기서 암령으로 애들을 잡아야 된다는 게 너무 싫다. 지구력 좀 버려도 될 것 같은데?
됐어. 맞아, 지구력은 별 상관없어. 됐어. 캬, 데미지 봐. 우와, 210에 112야. 미쳤나? 공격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이거 이래도 어차피 3대는 때릴 수 있네. 여기서 제사장으로 가가지고
That is good. What need?
무기를 강화는 지금 쐐기석이 없어서 못하고 큰 쐐기석 파편 2개 더 필요하고 6강 하는데도 큰 쐐기석 파편 들어가지 않나? 그러면은 여기서 힘을 더 늘려. 196, 112, 196, 115, 155, 14 떨어지고. 야, 이게 훨씬 낫네. 중후한 곡괭이.
Pretty.
가자. 가자. 갓 오브 곡괭이 찍으러 가자. 너 진짜 큰 쐐기석 파편 안 파냐?
Ah.
슬슬 팔 때 되지 않았어요? 안 됐네.
Ashen one.
열쇠 아직 못 쓴 게 있긴 한데. 불사자거리 지하의 하수도에 있는 격자문 열쇠? 불사자거리 지하 하수도? 불사자거리의 지하 하수도? 저거를 제가 예전에 샀는데 안 쓰고 있었거든요? 좀 돌아다녀 봅시다 이제. 아, 왜 이렇게 기쁘냐? 왜 이렇게 기쁘냐 진짜.
꽝! 꽝, 이 자식들아. 안 비켜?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지하 하수도라 그랬소. 여기가 불사자거리니까. 아니, 다 더 귀찮은데. 어? 타이밍만 잘 노리면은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 근데 무게가 너무 나간다. 이거 방패 버려야겠다. 어차피 이거 한 대만 잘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거 되게 느리죠, 지금. 똑같은 거 같기도 하고. 이래야 좀 빨라지네. 헐. 이게 무슨 개짓이야. 이 정도면 괜찮다. 여기까진 괜찮은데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한번 보자. 진짜 가진 게 없는 자를 했으면은 차라리 이게 더 나았겠다. 무거워진 것 같은데? 그래, 소리부터가 달라, 소리부터가. 이렇게 살아야겠는데? 30%가 넘어가면은 이게 달라지나봐. 야, 올딜행 가자, 그냥. 올딜행 가자. 다 피하고. 이게 제가 안 그래도 반지도 지금 그 장비 중량이 낮으면은 데미지 증가하는 거 끼고 있거든요?
이 맵에 지하실이 있던가 근데? 다 패! 다 패버려 그냥. 으! 저긴가 보다. 왜 문이 열려있지? 열려있으면 안 되는데? 여기가 아닌가? 지하실이랬는데? 지하다. 스프 맛있어. 이색! 이색! 야! 야, 이 자식들아. 지하실이 어디야? 당장 안 불어? 뒤잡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뒤잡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앞에 광석이 있다고? 아, 진짜네? 이거 지하실 열쇠 어디다 써야 돼, 근데? 이 맵인 건 확실한데? 어디서 보석벌레 소리 들린다. 여기 있다. 야, 일로와. 일로와! 불사자의 거리에 있는 지하실? 혹시 여기 말고 거기 말하는 건가?
야, 맞다. 너 좀 때려보자. 우와! 와! 아, 맞다. 이거, 그리고 특수능력도, 잠깐만. 나 지금까지 한 손으로 들고 있었던 거 알아요? 아, 근데 그건 상관없나? 야, 416 달잖아? 야, 야! 아까 딜이 구렸던 거였네. 어? 뭐야, 낫이 여기 있어? 헐. 낫이 이렇게 초반에 있었단 말이야? 왜 몰랐지? <laughs> 곡괭이로 거인 잡는다고? 가능할지도. 얘 특수능력이 뭐였죠? 아, 맞아. 스태미너 회복 능력 놀리는 거였지? 기합! 패버려. 캐버려, 그냥. 몸을 캐버린다. 그것이 나의 일. 아, 하수도면 여긴가 보다. 여기에 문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확실하게. 아닌가? 문 하나 있지 않았나? 여기네. 여기 맞네, 여기 맞네. 아이고, 오늘 또 광산에 일 좀 하러 가볼까? 뭐가 그렇게 없지? 죄의 여신상에게 기도한다. 어, 면죄가 여기 있네? 치부 가리개? <laughs> 야, 옷 너무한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야, 이거 끼면은 무게 30 안 넘어. 좋아. 야, 입을만한 방어구를 찾았어.
무게 <laughs> 30을 안 넘어. 아니, 여기서 이런 걸 먹는단 말이야? 바지 없어져가지고 진짜 치부만 가려졌어. 붉은 자루 할버드. 야, 이거 진짜 분홍색 변태 광부 됐잖아? <laughs> 그냥 분홍 변태 광부 됐는데? 뭘 일어나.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뼈를 캐버려! 자식들아. 이 앞에 해골주의하라고? 아, 여기로 내려오는 길이었구나. 으랴! 어이, 깜짝이야! 깜짝아! 방송 제목 바꾸자. 갓 오브 곡괭이로. 이건 진짜 갓 오브 곡괭이 해도 된다. 잘가요 울버린. 뭐야, 머리 위? 아, 저거. 룰루루 루루루루. 축복받은 홍백의 원형방패? 내려갑니다. 굴러서 꽝! 야, 구르기 공격도 되게 센데?
아이씨, 미안해. 다음부터 기 안 모을게. 미안하다, 얘들아. 움직이자, 움직여. 어? 여긴 뭐지? 어, 사람이다. 탑승의 시간이다.
Oh, who is there?
누구시죠?
Is someone there?
누군가 거기 계시는 건가요?
Anyone? Oh, please.
만약 계신다면 부디 저를 어루만져... 에?
Whoever you are, the dark surrounds me, nibbles at my flesh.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이 저를 베어물고 있답니다.
Little creatures, they never stop biting.
벌레들이 저를 물어뜯으며 괴롭힌답니다.
So please, hold out your hand.
부디 저를 어루만져 주세요. 만진다. 해달라는데 해줘야지 뭐.
Ah, yes, there you are.
그대는 거기 계시는 거군요.
Then I am not entirely alone just yet.
아직 외톨이가 아니었단 말이군요.
Praise the merciful gods above.
감사드립니다, 신이여. 기도?
Oh, forgive me.
실례했습니다.
I came to this land so that I might be a firekeeper.
아, 이름 못 봤어. 화방녀가 되기 위해 이 땅을 찾아왔다고?
Your touch has freed me from the darkness.
분명 영웅이겠죠?
I am weak and unfit to tend the flame.
화방녀는 되지 못했을 겁니다.
But if it would not trouble you, might I end...
제가 그들의 따도록 해주실 수 있나요? 카림이라 그랬어요? 종자여, 내게 오라.
Oh, thank you, sweet champion. I shall take I, Irina of Carim, solemnly swear it.
카림의, 아, 이리나. 카림의 이리나. 그래, 종자여, 내게 오라. 어, 여긴 뭐지? 여기가 여기야? 드디어 밝혀지는 수수께끼. 머리 위 저건 했던 거고. 여긴 이게 끝이야? 더 이상 없는 건가? 뭔가? 끝인가 보네, 진짜. 1,500원짜리 치고는, 가격 대비는 괜찮은데, 이걸 너무 늦게 알았다. 그냥 곡괭이로 애들 패러 온 것 같잖아? 이렇게 돼버리면은.
일단은 그럼 돌아가서, 이게 무기 하나 강화 차이가 꽤 크거든요? 데미지가? 특히 보스 같은 거 잡을 땐? 그래서 큰 쐐기석 파편을 많이 주던 여기 이루실 시내로 갑시다. 여기 애들이 큰 쐐기석 잘 줬잖아. 잡으면 주고 잡으면 주고 그랬는데, 그러고 보니 애초에 이걸 끼고 있으면은 진짜로 그게 필요 없었네. 스태미너 빨리 차는 게. 어차피 이거 효과로 충분히 되잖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왜 둘이 와? 으! 아. 으! 으! 으랴! 다 죽여버리겠다. 죽어! 죽어! 아, 뭐야, 잘못 맞았어. 쥐잡이 안 되나, 진짜? 쥐잡이 안 되네. 쥐잡이 안 되는 건 좀 아쉽구만. 어? 꽃핀 녹색풀. 어? 아, 거대 소울. 어, 뭐야, 헐! 엄마야! 이런 기술이 있었어? 아, 자꾸 내 밑에서 불 나오게 하지 마요. 아니, 야. 야. 죽인다, 너 진짜. 아, 세대로 안 죽어. 아.
아, 얘네들 갑자기 왜 이렇게 쐐기석 파편 안 주지? 아까 분명히 많이 줬는데? 그냥 진행할까? 한 번만 더 잡아보고. 꿍꿍. 이 경직이 좋아서 그냥 카운터 치면은 딜이 잘 들어가. 경직도가 워낙 높아서. 아, 관이야 이번엔? 안 돼. 안 돼. 막지마. 소울만 먹고 돌아오자. 내 소울 어디 있어요? 여기 있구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